오늘은 예배 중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사실 성찬은 초대교회 때부터 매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맨 마지막에 거행하던 굉장히 중요한 예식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저희가 하겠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전병 같은, 그리고 이 음료를, 포도 음료를 먹는 간단한 예식이 아니라 유대식으로 하면 이, 이 떡과 포도주, 빵과 포도주를 풍성하게 놓고 거기다가 양고기까지 깃들여 가지고 한 끼 저녁을 푸짐하게 먹는 식사가 이 성찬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문화를 보면은 의외로 먹는 문화가 많죠. 예, 다락방 모임에서도 모임을 갖고 식사를 하고, 또 제자훈련, 사역훈련 할 때도 꼭 빠지지 않는 게 같이 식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그렇게 식사를 하죠. 봉사 후에도 식사하고, 또 예배 후에도, 그 옛날 교회들 보면은 경조사 있으면 꼭 떡을, 꼭 그렇게 왜 꼭 떡인가, 빵은 안 되나. 제가 빵을 좋아해가지고 옛날에는 <laughs> 떡을 이렇게 돌리는 그런 문화들이 있었는데 지금도 그런 문화들이 있죠. 근데 다 사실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걸 이 성찬을 하기 전에 저희들이 함께 그 먹는 문화에 대해서 함께 좀 저희들이 의미들을 생각해보고 성찬을 함께 참여하길 원하는데, 이 먹는 것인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이 먹는 것은 언약의 완성의 하나의 이 통로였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구 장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대상으로 그렇게 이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죠. 십구 장부터 십계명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십삼 장까지 민족 이스라엘이 이제는 이 언약의 과정을 통해서, 언약을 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민족 이스라엘이 아니라 국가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데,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보면은 그 선포된 율법이 마무리를 짓는 짓는 계약서의 도장이 딱 찍는 계약의 최종 단계, 체결 단계를 이십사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언약의 체결의 맨 마지막 장면을 보면은 전무후무한 충격적인 장면이 나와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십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이렇게 먹는 행위가 나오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지성소 들어가면 제사장이라도 대제사장이라도 죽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 아론, 나답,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중에 칠십 인을 뽑아가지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데 하나님이 어떤 모양입니까? 하나님의 발 아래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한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그들을, 그들이 하나님을 만났지만 죽지 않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하나님을 뵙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언약이 딱 이제 맺어졌다라고 하면서 이제 회식하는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언약이 딱 맺어지는 마지막입니다. 이처럼 먹는 습관이 고대 근동에서부터 언약의 맨 마지막의 단계였거든요. 그래서 이 언약이 이제 다 세워졌다. 우리 이제 계약을 다 맺은 거야. 끝이야. 이렇게 하는 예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성경의 모든 과정들을 보면 항상 이 언약을 맺는 장면에는 같이 이렇게 맨 마지막에 밥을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먹는 습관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전통을 예수님이 따라서 예수님이 새 언약을 세우시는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서도 이렇게 성찬을 저희들에게 새 언약의 징표로 주신 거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보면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하시면서 음식을 드시면서 이것이 너희에게 맺는 새 언약이다 라고 하나님이 마지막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새 언약을 딱 세우시는 장면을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성찬을 예식으로 하나 새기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예수님을 기념하는 절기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더 깊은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먹는 것, 성찬은 그 자체가 우리가 언약 안에 있다라고 하는 계약서 같은 역할입니다. 계약서를 보시면 오늘날도 계약서를 보면 종이잖아요. 그냥 종이 한 장. 종이 한 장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전병 같은 떡과 포도 음료, 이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것보다 중요한 게 계약서 내용 안에 들어있는, 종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훨씬 중요하듯이 오늘 우리가 다 이렇게 맞이하게 되는, 나누게 되는 이 성찬보다 그 성찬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나누는 것은 빵과 음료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 성찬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진행되는 여러 식사 모임이 있을 때 그냥 사람들하고 아유 좋게 그냥 교제하려고 밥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이 성찬의 의미가 다 이게 파생이 돼가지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다락방을 식사를 하면서 같은 믿음을 가졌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 안에 있는 우리 동, 공동체다라고 하는 이 생각들을 늘 하시면서 식사를 하셔야 되는 거고, 식사를 준비할 때도 같은 마음인 거죠. 준비할 때도 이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확실함이 이 우리를, 나를 통해서, 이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의 동역자로 오늘 내가 이 식사를 통해 하나님이 쓰시겠구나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그 식사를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그것이 김밥 한 줄이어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그 마음과 정신, 그 본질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럼 그 식사에 담겨져 있는 언약의 내용은 무엇인가? 그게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입니다. 먹는 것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먹는 것은 생명과 직결된다라고 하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하필 그 많고 많은 인간의 활동들 중에서 이 먹는 것을 언약의 체결 행위로 택하셨을까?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이 이 떡, 양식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인데 같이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삼십삼 절 한 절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제가 해놨죠. 그것만 딱 따서 읽어보십시오. 떡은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떡은 생명을 주는 거예요. 떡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죠. 떡, 우리는 말하는 이 떡은 그냥 우리가 말하는 그 떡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양식을 말하는 거죠. 양식을 먹어야, 떡을 먹어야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세 끼 간식까지도 챙겨 먹으면서 그렇게 에너지를 우리가 계속 공급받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잖아요. 신앙생활 하시는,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렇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도 또 성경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종종 오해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질문을 이렇게 던지면 좀 당황하세요. 하나님을 왜 믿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 순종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던지면은 잘 답변을 못 하세요. 답변을 하시더라도 그냥 이렇게 답변을 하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또 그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신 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들 말씀들을 하시는데 굉장히 좀 피상적인 답변이죠. 뭉뚱그려진 피상적인 답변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답변을 하면서도 마음속에 무의식 중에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순종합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이런 마음들이 또 한편으로는 있으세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떡으로 비유하시잖아요. 그럼 그 떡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먹으라고 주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잡아먹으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떡이라 하면서 나를 먹어라, 나를 먹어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굉장히 충격적이죠. 그래서 어떻게 저 사람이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겠냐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했어요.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주 선명합니다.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비유해서 예수님을 먹으라 하시는 이유가 아주 선명해요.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생명이 없는 삶이 있을 때 영생, 생명력이 넘치는 삶, 그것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떡으로 주시는 거예요. 생명력이 필요하다 그러면 예수님을 먹으면 되는 거죠. 예수님이 떡을 먹는 것, 떡, 양식, 그것을 언약의 징조로 삼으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그 어떤 것을 주신 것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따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것을 실물로 그리고 행동으로 직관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음식 먹으면 어떻습니까? 배부르잖아요. 그럼 만족이 되죠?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제가 전도사 때인데 성찬을 쫙 이제 이렇게 목사님이 작은 교회에서 목사님이 직접 이제 분병을 하고 분잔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분병은 다 끝났습니다. 분잔이 있는데 그때 진짜 포도주로 했거든요. 예. 앞에서부터 포도주를 쫙 돌리니까 다 기침들을 하세요. 알코올이 있으니까 콜록콜록콜록콜록콜록. <laughs> 알코올 도수가 세더라고요, 이게. 근데 어떤 분은 딱 그거를 처음 세례 받으신 분인데 딱 드시고 나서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한 잔 더 주시면 안 돼요. <laughs> 감질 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목사님도 당황하고 저희도 당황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은 이게 만족이 되잖아요. 기쁘잖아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너희들의 삶에 이 만족이 있다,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걸 바로 이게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직결돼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먹는 행동을 통해서 언약의 행동으로 하나님께서 그걸 체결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이 땅의 종교들을 보십시오. 기독교와 유사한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유대교도 굉장히 우리랑 비슷하고 이슬람도 굉장히 비슷한데 이들도 신앙의 방점이 어디 있냐면 신들의 존재를 섬기는 거예요. 그 신을 섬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신을 섬기는 일이 일방적이고 맹목적이어도 그 신을 잘 섬기는 게 모든 신앙의 행동의 목적이 거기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계시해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기독교의 진리와 신앙의 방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의 구원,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을 주신 거예요. 나를 먹으라, 오늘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성도님들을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제일 우선순위가 되는 기쁨, 하나님의 제일 큰 기쁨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나를 잘 섬겨, 그럼 내가 기쁠 거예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성도님들이 회복되어서 낫고 살고 생명을 얻어서 만족을 누리는 그것을 보는 게 하나님의 제일 큰 기쁨이십니다. 그래서 떡을, 때마, 떡, 떡을 먹을 때마다 만족이 돼서 배가 부르고 평안해지는 것처럼, 떡을 먹음으로 생명이 연장되는 것처럼 떡을 먹는 행위를 언약의 징표로 삼아 내 율법, 내 언약, 내가 너희들에게 하는 말을 너희가 잘 따라가면은 그게 나 좋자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좋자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좋은 일 시키는 게 아니고 너희 좋은 일 되는 거야. 너가 만족하게 되는 일이 되는 거야. 너희 자신을 위한 길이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성찬을 나눌 때 비록 풍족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댁에서 풍족하게 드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양식을 주신다. 이 양식 먹으면 내가 풍족해지고 행복해지는 거구나. 그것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먹는 것, 성찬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배고픔이 있는 곳에 떡을 먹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배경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빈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앞에 보시면 육 장에 처음부터 일으키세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깜짝 놀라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사람들이 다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걸 피해서 제자들을 재촉하셔가지고 바다 건너편인 가버나움으로 제자들을 보내세요. 그리고 예수님도 뒤따라가시죠.
아침이 딱 됐는데 무리가 보니까 제자들도 없고 예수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배가 없어졌어요. 그러니 아, 가버나움으로 가셨나 보다 하면서 무리들이 다 배를 타고 배들을 타고 예수님을 쫙 바다 건너까지 쫓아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따라온 그들을 예수님이 만나셨을 때 예수님이 오늘 이십칠 절에 이 말씀을 하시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양식은 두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근데 원문의 뉘앙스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이 썩을 양식이 먹어도 썩어지게 하는, 먹어도 멸망해지는 양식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어떤 뜻이냐면 먹으면 영생에 머물러 있도록 하는 양식입니다. 이 양식을 먹으면 이 영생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계속. 그 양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한테 아주 인상적이었던, 아직도 잊지 못하는, 벌써 이십 년이 뭡니까? 거의 뭐 삼십여 년 가까이 되는 엄청 고민이 깊었던 그 순간을 제가 잊지 못하거든요. 제가 학부 다닐 때인데, 기숙사 생활할 때인데, 총신에. 총신을 가려면 옛날에 총신대역이었는데 총신대역에서 내리면 안 됩니다. 삼십 분을 걸어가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거짓말을 하고 있나, 총신대가 없는데 총신대역이네. 그래서 지금, 지금은 이제 이름이 바뀌었지만 거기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지금 태평 데파트라고 돼 있는 거기가 바로 거기입니다. 근데 거기서 버스를 타려고 딱 기다리는데 주머니에 돈이 딱 천 원밖에 없었어요. 진짜 전 재산이 천 원. 그래가지고 딱 거기 버스를 이제 이게 천 원 갖고 버스 타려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그 당시 보면은 거기에 떡볶이 막 이렇게 어묵 막 이런 튀김 이런 거 이제 엄청 많이 팔거든요. 해가 뉘엿뉘엿 지고 배는 고픈데, 와, 제가 원래 그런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떡볶이와 어묵의 냄새가, 와, 이 천 원으로 저걸 먹고 걸어갈 것인가, <laughs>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갈 것인가, <laughs> 막 그 짧은 시간 그거를 막 고민하는데 막 진짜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더 고민이 되냐면, 아, 제가 만 원이 있을 때 똑같은 시간대에 있었는데 그때는 저거 안 먹고 싶었거든요. 천 원밖에 없으니까 너무 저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왜 천 원밖에 없나 지금. 내 삶은 왜 이렇게 비참한가, 이렇게 초라한가, 막 이런 생각까지 막 연이어서 막 들어가면서 제가 거기서 진리를 깨달았잖아요. 아, 배고픔만 배고픈 게 아니구나. <laughs> 다른 배고픔도 있구나. 없을 때 진짜 결핍은 더 심각하구나. 이런 제 이 인간에 대한 이해를, 지경을 하나 더 이렇게 넓히는 시간들이 됐는데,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 있어 보셨죠?
없을 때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없어도 사실 괜찮은 건데 그 작은 거 없는 게 굉장히 내 인생에 대해서 평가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비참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인생이 이렇게 망했나 막 이런 후회들이 들기도 하고 끝없는 자기 연민에 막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순간들 성도님들도 경험해 보시지 않았겠습니까? 내적으로 결핍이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육체적으로 배고픈 거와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어떤 때는 갈망이 심해지기도 하고 집착이 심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 집착이 넘어서서 중독으로 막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주변에서 잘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저를 비롯해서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실제 배고프지는 않지만 배가 고프지는 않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잘 느껴지지 않아서 그렇지 이렇게 사랑에 배고프고 관심에 배고프고 그리고 관계에 배고프고 행복에 배고픈 안 보이는 배고픔에 지금 시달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지 않나요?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먹는 거 찾잖아요. 똑같아요. 우리가 배고픈데 딴 거를 먹어요. 밥을 먹어야지. 간식을 먹으면 어떡하니? 사탕을 먹으면 어떡하니? 밥을 먹어라. 그리고 어머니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배고프면 안 보이는 부분들에 배가 고프면 거기에 먹으면 돼요. 뭘 먹으면 됩니까? 바로 예수님을 먹어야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뭘 말합니까? 그냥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하나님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리고 하나님 제게 만족해 주세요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선명하게 목표 지점을 딱 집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단순하게 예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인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요즘 세계사책에도 써 있잖아요. 다 믿어요. 그렇다 구원받습니까? 그거랑 다른 문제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예수님의 존재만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구원자로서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죠. 그건 아주 구체적인 행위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종교적인 의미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 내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부분에, 내 힘으로 탈출할 수 없는 그 상황에 건져주는 그게 구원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삶에 어떤 결핍이 있든 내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수 있는 분이 되는 겁니다. 결핍이 있는 상황이 있으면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특히 십자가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서 보여주셨잖아요. 십자가는 죄사함만이 아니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랑의 증표가 바로 이 십자가 아닙니까?
내가 결핍이 있을 때, 내 힘으로 도저히 무엇인가 안 될 때, 그때 바로 영생에 머물게 하는 양식, 영생에 머물러 있게 하는 양식인 예수님을 자꾸 먹으셔야 돼요. 예수님을 먹지 않으니까 자꾸 배고픈 거예요. 예수님을 먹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내 삶에 개입시키지 않으니까 나는 넘어졌던데 또 넘어지고 또 불안해하는데 또 불안해하고 계속적으로 결핍의 문제로 시달리게 되는 거, 바로 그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먹어서 예수님이 내 불안한 삶 가운데, 예수님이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내 삶 가운데 개입이 되면 예수님이 오셔서 부정한 것들은 청소해 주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교통정리를 해 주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내 삶에 일해 주셔서 예수님께 내 삶에 대한 위탁이 일어나서 예수님을 먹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 위탁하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먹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얼마나 성도님들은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위탁하고 계시나요? 오늘 성도님들이 기도의 제목으로 가지고 나오신 내 아이의 문제이든 입시생들의 문제이든 나의 경제적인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이런 문제들 속에 얼마나 예수님을 개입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번 주도 여러 성도님들의 그런 고백들을 통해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 앞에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위탁을 드렸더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그 상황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간증들을 저는 많이 들었어요. 그분들은 지금 예수님을 먹고 먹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멀리 있지 않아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그런 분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본적인 상태는 불신의 상태예요. 사실은 불신의 상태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내 삶의 어떤 부분에는 예수님을 전혀 개입시키지 않아서 불신의 상태예요. 그래서 내 삶에 결핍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을 개입시키기보다는 자꾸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거죠. 더 노력하려고 하죠. 더 정보를 얻으려고 하죠. 그러다가 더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그 어려움과 환난을 벗어날 타이밍을 놓쳐서 빙 돌아가게 됩니다. 저도 그렇지만 제 속을 제가 들여다봐도 어떤 영역에는 아직도 왜 그렇게 많은 불신의 영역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이 불신의 상태에서 결핍이 있는, 예수님을 먹지 않아서 결핍이 있는 그 삶 가운데서 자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먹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문제 있는 내 삶에 예수님을 개입시키면 반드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이, 영생에 머물러 있게 하는 그 예수님이 성도님들에게 만족을 주시고 영생을 누리게 할 것을 저는 신뢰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매일, 매주, 매일이 아니라 매주 성찬식을 거행한 거죠.
매주마다 내 삶에 결핍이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나와 예배의 자리에 가지고 나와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마시고 예수님을 개입시켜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구원을 계속 받아가는 과정의 삶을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성찬식을 준비하면서 성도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어요? 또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평소에 나오셨습니까? 예수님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은 오늘 이 자리에 안 계실 거예요. 그러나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여전히 예수님을 아직 불신해서 먹지 못해서 결핍으로 시달리는 영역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게 아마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아닐까요? 오늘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이 성찬식을 받을 때 주님, 제가 예수님을 먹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먹습니다. 예수님이 기도 제목 가운데 와주세요. 찾아와 주세요. 다스려 주세요. 내 삶을 위탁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 은총이 넘쳐서 성도님들의 오늘 삶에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영생의 축복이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